자, 안녕하세요. 팀모터스입니다. 제규어XE 차량 입고되었고요. 에코파워팩 미니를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에코파워팩은 원래 여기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는 자리고요. 스페어 타이어를 넣으면 에코파워팩이 아예 보이지 않고 트렁크 공간을 100% 다 사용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에코파워팩 미니는 30분 충전으로 30시간이 가는 인산철 보조 배터리고요. 2000회 충방전이 가능한 우리나라 최고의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충전 속도도 제일 빠르고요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라인인데요. 이 라인, 이 순정 라인과 저희가 에코팩 라인이 어떤 게 순정인지 모를 정도로 배선 처리 깔끔하게 해드렸고요. 아이나비 QXD950과 저희가 조인을 해드렸습니다. 현존에 있는 배터리 중에 가장 충전 속도가 빠르고 isolator까지 다 모두 다 내장되어 있는 인산철 보조 배터리 에코파워팩 미니입니다. 자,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삐삐선이라는 그 세 가닥짜리 선이 있습니다. 만약에 센터 가셔가지고 블랙박스 때문에 그런다, 뭐 보조 배터리 때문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시면 뭐 수리를 하려면 떼고 와라 라는 이제 얘기를 하신다고 하세요. 그래서 저희 팀모터스에서도 준비한 게 요 잭을 딱 뽑으면 바로 순정입니다. 아무것도 안 단 상태고 센터에서 점검 다 받으시고 요거를 딱 꽂으셔서 이 안에다가 이렇게 딱 넣어주기만 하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.
주차 모드로 진입할 수 없습니다.